어려운 생활에 느닷없이 병원에 오고 보니 고민되고 잠도 안 오고 보호해줄 사람도 마땅치 않고 병원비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사회사업이 무엇인지 몰랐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선생님의 친절한 상담과 해결해 주려는 노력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무행정팀에서 사회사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은미입니다. 저희 사회사업실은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심리사회적, 경제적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을 상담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맡은 업무를 진행하며 이렇게 칭찬 히어로즈에 선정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환자분들의 어려움에 공감하며 전문적인 상담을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병원을 이용하시는 환자분들의 몸이 치유되고 지친 마음도 회복하여 건강한 일상을 누리시기를 응원합니다. 더불어 여러 어려운 환자분들을 도울 수 있는 따뜻한 마음 후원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